월세 사백칠십팔만 원, 그런데 풀로 다 놓으면 육백구십만 원까지 가능. 청주 사창동 중심, 원룸만 스무 개. 지금 소개합니다. 청주 중심 사창사거리 도보 일 분, 충북대 중문 도보 약 칠 분. 원룸만 스무 개, 수익형 건물 매매. 보증금 칠천팔백만 원. 월세 현재 사백칠십팔만 원, 현재 저렴하게 놓은 상태. 시세대로는 최대 육백구십만 원까지 가능. 총 삼 층, 일 층 원룸 육 개, 이 층 원룸 일곱 개, 삼 층 원룸 일곱 개, 총 스무 개실. 준공은 약 십 년차, 관리 상태 양호. 현재 대출은 어렵습니다. 전 세대 풀옵션, 풀옵션. 냉장고, 세탁기, 에어컨, 침대, 책상, 옷장 등 몸만 들어와도 돼요. 청주 사창동 원룸 수익형 건물의 방향은 주출입구 방향 정남향이라서 원룸 내부들이 다 환한 편입니다. 청주 사창사거리 도보 일 분, 충북대학교 중문 도보 칠 분, 버스 노선 밀집지역 청주, 진천, 음성공단 통근 수요다. 주변 상권, 카페, 식당, 병원, 편의점, 헬스장, 다이소 등 도보권 생활 인프라 완비. 학원가 중심지 대학생 and 취준생 월세 수요 꾸준함. 수익성 요약. 현재 월세 수익 사백칠십팔만 원. 시세 반영 시 최대 육백구십만 원 예상. 공실률 정말 없음. 수익형 투자로 안정적 포트폴리오 구성 가능. 마무리. 원룸 스무 개. 청주 사창 중심지, 공실 걱정 없는 수익형 부동산. 매매가는 육억 사천만 원입니다.